이찬원 덕분에 완전히 다른 삶을, 문화계 주축으로 떠오른 엄마 팬들. 이찬원 덕분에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하루하루가 설레고 행복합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팬이라는 육십 대 주부 김모 씨는 요즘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이찬원의 영상과 음원을 챙겨보고 팬카페 활동에 참여하며 일상을 채운다. 김 씨는 아이들 다 키우고 나니 허전했는데 이제는 내가 응원해야 할 사람이 생겼다며 덕분에 친구도 많이 생기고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됐다고 말했다. 이처럼 최근 몇 년 사이 이찬원을 비롯한 트로트 스타들의 등장과 함께 오십, 칠십 대 여성 팬층, 이른바 엄마 팬들이 국내 문화 소비의 주요 집단으로 급부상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공연장 관객, 음반 구매자, 유튜브 조회수의 주역, 나아가 자발적인 팬마케팅의 실천자로서 문화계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 티비 화면 밖으로 나온 팬심, 경제적 영향력으로 이어지다. 과거 오십와 육십 대 여성들은 문화 소비 시장에서 조용한 소비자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아니다. 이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위해 기꺼이 시간과 돈을 쓰고 팬카페에서 기획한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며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활동한다. 이찬원의 공식 팬카페 찬스의 한 운영진은 팬들의 자발적인 모금으로 지하철 광고, 커피차 이벤트, 생일 서포트 등이 진행된다며 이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말했다. 실제로 이찬원의 생일이나 앨범 발매일 즈음에는 팬들의 손으로 제작된 대형 광고가 서울 주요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 심지어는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까지 등장한다. 이러한 활동의 중심에는 오십 대 이상 여성 팬들이 있다. 자녀 양육이 끝나고 비교적 경제적 여유가 생긴 이들은 본인의 취향과 만족을 위해 주체적으로 소비하기 시작했다. 또래와 함께 팬카페, 밴드 모임 등을 통해 공동체를 형성하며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찬원, 팬문화의 판을 바꾸다. 이찬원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서 주목받은 이후 젊은 감성의 트로트와 친근한 이미지로 폭넓은 세대의 지지를 받았다. 특히 어머니 세대 팬들과의 교감 능력은 독보적이다. 그는 공연장에서 팬들과 일일이 눈을 맞추고 인사를 건네는 한편 팬카페에 직접 글을 올리거나 팬미팅에서 손편지를 읽는 등 진심 어린 소통을 꾸준히 이어왔다. 이러한 진정성은 중장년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결과 팬덤의 충성도와 결속력은 더욱 단단해졌다. 서울 송파구에 사는 오십 대 팬 박모 씨는 찬원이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예의 바르고 부모님을 잘 챙기는 모습에서 내 아들 같기도 하고 멋진 동생 같기도 하다고 전했다. 박 씨는 찬원이 덕분에 전국을 다니며 공연도 보고 팬들끼리 여행도 다니게 됐다며 인생 이막이 시작된 기분이라고 말했다. 엄마 팬 문화.
사회적 연결망까지 확장. 이찬원을 비롯한 스타를 중심으로 형성된 팬덤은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서 팬들 간의 깊은 관계망을 만들어낸다. 각 지역별로 소모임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생일 모임, 지역 공연 단체 관람, 봉사활동 등 다양한 형태의 오프라인 교류가 이루어진다. 이러한 활동은 특히 중장년층 여성들에게 사회적 연결망을 확대하는 계기가 된다. 육아와 가사에 몰두하며 오랜 시간 나를 잊고 살아온 이들에게 팬 활동은 다시 나를 찾는 수단이자 자존감을 회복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다. 심리학자 김수영 박사는 중장년층 여성들은 새로운 취미나 인간관계를 통해 삶의 활력을 찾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다며 스타와의 감정적 교류가 이들의 삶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동시에 공동체 소속감을 통해 정서적 안정도 제공받는다고 분석했다. 공연계, 미디어계, 엄마 팬 타깃 마케팅 가속화. 문화계 역시 이처럼 적극적인 엄마 팬들의 등장을 반기며 이들을 겨냥한 콘텐츠 기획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최근에는 트로트뿐 아니라 클래식, 뮤지컬, 연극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중장년층을 위한 마케팅 전략이 두드러지고 있다. 공연기획사 관계자는 오십 대 이상 여성 관객층은 구매력도 높고 충성도도 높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객층 확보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타깃이라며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가 출연하는 콘텐츠를 중심으로 꾸준히 수요가 이어지고 있다고 말했다. 이찬원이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 드라마 등의 시청률도 높게 유지되며 방송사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 이찬원처럼 팬덤을 통해 탄탄한 시청층을 확보한 스타는 방송계에서도 안정적인 흥행 카드로 자리매김했다. 문화 소비의 새로운 주체, 이들의 변화가 주는 의미. 엄마 팬들은 단순한 중년 여성 소비자가 아닌 문화계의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주체로 변모하고 있다. 기획사와 방송사는 물론 광고업계, 유통업계도 이들의 취향과 반응을 주시하고 있다. 이들의 활동은 단순히 스타에 대한 애정 표현에 그치지 않는다. 팬덤 내에서 리더 역할을 맡고 프로젝트를 조직하며 능동적인 활동을 펼친다. 이는 기존의 수동적 소비자로 간주되던 중장년층 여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바꾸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다. 팬박 씨는 이렇게 말했다. 예전엔 텔레비전 속 연예인에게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을 줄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는 함께 울고 웃으며 그들과 인생을 공유하는 느낌이 듭니다. 나도 내가 이렇게 열정적인 사람인지 몰랐어요. 이찬원이라는 스타를 중심으로 모인 수많은 엄마 팬들. 그들은 자신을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문화의 소비자에서 창조자로 변모하고 있다. 그리고 그들의 변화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한국 사회 전체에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다. 중장년 여성의 삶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 아닐까?